안녕하세요. 롱코언니의 암호화폐 소식입니다. 테슬라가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제출한 연례보고서에서 약 1조 5,500억 원 상당의 비트코인을 보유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비트코인 외에도 이더리움과 도지코인을 보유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블룸버그 ETF 애널리스트들이 알트코인 ETF 승인 가능성을 전망했습니다. 라이트코인 90%, 솔라나 70% 등 주요 알트코인의 승인 확률을 X를 통해 공개했습니다. 어제 제가 마이클 세일러가 비트코인 매수를 암시하는 차트를 공개했다고 말씀드렸는데요. 결국 스트래티지가 7,633개 비트코인을 추가 매수하며 보유량이 47만 8천 개를 돌파했습니다. 일본 금융청 FSA 가상자산을 증권으로 분류하는 방안을 검토 중입니다. 시행 시 가상자산 기업들은 기존 증권 규제를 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단기적으로 시장 위축이 우려되지만 장기적으로는 기관 투자자 유입과 제도권 편입으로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암호화폐 공탐지수는 37로 어제보다 2포인트 상승했지만 여전히 공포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2월 11일 주요 일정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파월 연준 의장의 연설이 예정되어 있어 시장의 변동성이 일시적으로 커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롱코언니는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뉴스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